안녕하십니까, 배프로입니다. 레이어 제로코인입니다. 레이어 제로코인이 어제 상장을 하고 그리고 조정을 받았죠. 조정을 받고 이제 조금씩 움직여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기존의 보통 상장 코인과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레이어 코인입니다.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하기 전에 영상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링크 하나 있습니다. 여기 눌러주시면요, 제가 직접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이 연결됩니다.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코인 정보 또 거시경제 이슈까지요, 정보들 다 공유 중에 있으니까 이 정보 받아보시고 매매 진행하시면 많은 도움 되실 거라 판단이 됩니다. 또 아래 버튼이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지금 레이어제로코인 지금 움직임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어제 상장빔을 못 맞으셨던 분들은 기회가 왔다. 그리고 그 상장빔에 맞으려고 들어가셨다가 윗자리에 계신 분들도 기회가 왔다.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차트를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레이어제로코인 고가 얼마 찍었습니까? 5,120원 찍었고요. 저가는 4,634원, 지금은 5,105원입니다. 계속적으로 상승력을 보여주고 있고, 지금 어제 상장을 전 세계로 상장했어요. 이거는 상당한 큰 이슈고, 이 부분은 그리고 또 움직임이 모든 상장빔은 이렇게 쭉 끌어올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쭉 내리죠. 이렇게 내렸다가 한 번 더 쭉 더 내려주는데 지금 어때요? 내려온 것도 얼마 안 되죠. 내려온 것도 얼마 안 된 부분이고, 그리고 이 부분에서 계속적으로 지지 라인을 만들었고, 이제 박스권을 완벽하게 만들고 난 다음에 이 박스권을 돌파하고 있는 레이어 제로코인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보시면 이 RSI 수치도 좋죠. 지금 매수세가 다시 붙었다는 얘기고, 이 어려운 장에서도 거래대금도 붙으면서 레이어제로코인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는 다시 한번 더 2차 상장 빔을 쏘아 올릴 가능성이 상당히 커졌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눌렀다가 지금 끌어올리고 있는 거는 상당한 힘이 있다는 겁니다. 힘이 있다는 거고, 그러면 제가 여기 카톡방에도 올려드렸는데 이 레이어제로코인이 뭡니까? 바로 omnichain입니다. Omnichain 상호 운용성 프로토콜이고, 또 기본적인 기술에 관계없이요, 모든 블록체인에 연결하는 게 목표인 게 바로 레이어제로코인이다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또 물량을 보면요, 여기 지금 풀린 물량을 보면 물량이 2억 5천만 개죠. 2억 5천만 개가 파트너 물량으로 풀렸고, 또 3억 2,200만 개가 핵심 기여자, 제가 써드렸습니다. 다시 읽어드리는 건데, 그리고 2억 5천만 뭐 이런 게 지금 조금 이게 다 핵심 기여자들이나 뭐 이제 파트너들 물량으로 3억, 2억, 또 2억 5,500만 개 등이 풀렸고요. 그리고 추적이 되지 않는 물량이 또 여기 나와 제가 쓴 것처럼 1억 3,300만 개가 있습니다. 또 커뮤니티 물량으로는 3억 8천만 개가 풀려 있는 상태고요. 어제 25%가 언락 TGE의 8.5%로 언락이 되었습니다. 이 부분은 좋다, 우리가 좋은 현상이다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이렇게 계속적으로 상승력을 끌어올리고 있는 것은 좋습니다. 그리고 VC라고 하죠. 대형 투자자들이 많이 들어온 레이어제로코인이기 때문에 더욱더 우리가 관심을 갖고 있고, 또 상장 성장이죠. 성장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성장 동력이 상당히 크다 말씀을 드리면서, 레이어 제로니까 말 그대로 레이어 제로입니다. 레이어 제로니까 맨 밑에 있고, 레이어 1이 누가 있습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이, 대표적인 이더리움이 있는 거예요. 이더리움이 있고, 레이어 2는 또 뭐가 있습니까? 아비트럼. 이렇게 이런 모든 코인들을 다 받쳐주고 있는 게 레이어 제로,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상당히 우리가 딱 이거 봐도 밑바닥이 단단하게 다져 있는 모습이 좋다 말씀드릴 수가 있고, 이 부분은 상당한 성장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언제쯤 이렇게 진입을 이제 완벽하게 꺾어줬느냐, 이제 반등을 주느냐, 이게 제일 큰 문제인데, 지금은 어느 정도에 지켜보시는 게 좋고, 여기 부분을 이제 지지를 완벽하게 받아주고, 지금 이게 30분 봉이거든요. 여기를 완벽하게 이 박스권 안에 올라와서 주면, 이 올라와서서 주면 얘는 한 번 더 큰 슈팅이 나온다는 거 말씀드릴 수가 있고, 여기까지 올라와 주면요, 이제는 여기 위에 한 칸만 더 뛰어 올라가면 뭡니까? 위에 매물대가 없죠. 매물대가 없다는 건 뭡니까? 저항이 없다는 거예요. 저항이 없다는 거는 한 번 더 상장빔, 2차 상장빔을 쏘아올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자, 그럼 이쯤에서 고래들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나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자, 보시면 이게 왜 원래 프로그램인데 몇 시에 얼만큼의 금액이 지갑에서 지갑 어디 어디 다 보이죠? 또 거래소에서 거래소, 또 지갑에서 거래소 확인이 됩니다. 이 지갑에서 지갑, 또 거래소에서 지갑 이렇게 이동하는 것은 우리가 이거를 매집으로 봅니다. 매집으로 보고, 이처럼 거래소에서 거래소, 또 지갑에서 거래소로 가는 거 있죠. 이렇게 이 부분은 우리가 매도로 보는데, 고래들이 매도를 하는 거 보는데 어떻게 보이십니까? 매도도 좀 있지만 지금 거의 다가 지금 매집이죠. 매집합니다. 고래들은 이 저점을 놓칠 리가 없고, 지금 이렇게 이 레이어 제로 코인을 끌어올리는 이 상승력도 지금 고래들이 움직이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이 고래들 누굽니까? 이 고래들은 개인들이 아닙니다. 얘네들은 기업, 기관 애들이죠. 얘네들 움직임 따라서 시장의 움직임이 변하고 또 이 변동성을 줍니다. 이 변동성을 주면서 무엇을 하느냐? 바로 이처럼 매집을 하는 겁니다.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우리가 놓치지 말고 잘 체크를 하시면서 우리는 이 부분에서 대응만 잘하면 돼요. 이 대응을 잘하면 우리는 절대 손실이 없고 수익만 난다는 거, 이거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현재 저희가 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제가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늦지 않게 이 정보 꼭 받아보셔라 말씀을 드리고요. 그러면 우리 톡방은 어떻게 들어오느냐? 상단에 전화번호 있습니다. 010 3500번에 4332번, 3500번에 4332번, 여기에 숫자 8번입니다. 다른 번호 아니에요. 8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8번 보내주시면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먼저 여러분께 문자로 보내드리고요. 문자 먼저 받아보시고 여러분들 매매 진행하시면 됩니다. 매매 진행하실 때 궁금한 거 있으면 또 저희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물어보시면 되고요. 매매를 제가 문자 보내드린다고 했죠. 어떻게 문자를 보내드리냐면 저희 카톡방 주소, 이 카톡방 주소와 함께 매매 관점, 매매를 어떻게 가져가야 하는지, 또 제일 중요한 게 뭡니까? 비중관리죠. 비중관리까지 제가 잡아드리니까, 제가 문자 보내드리니까 이 문자 먼저 받아보시고 제가 여러분들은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고요. 방금도 말씀드렸지만 궁금한 거나 그리고 정보를 원한다, 더 나은 정보를 원한다 그러면 저희 카톡방 들어오시면 돼요. 이 문자가 힘드신 분들은, 이 8번 누르기가 힘드신 분들은 아래 링크 있습니다. 링크를 눌러 들어오시면 바로 저희 카톡방에 수가 있고요. 여기 있죠. 여기를 눌러서 들어오셔가지고 저랑 같이 실시간 대응 같이 하시면 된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지금 보고 계시는 영상도 무료잖아요. 영상도 무료인 것처럼 카톡도 무료, 문자도 무료입니다. 100% 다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보시길 말씀드리고, 그리고 이 무료니까 뭡니까? 여러분들 금전 들어가는 것도 없어요. 제가 금전 요구하는 거 없기 때문에 안심하고 들어오셔가지고 제가 드리는 정보 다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은 매매 진행하시면서 수익 크게 내시고 돈 많이 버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제 영상이 유익하셨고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아래 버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 언제나 여러분들 성공적인 투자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상 8번 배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